오늘은 마을과 조금 떨어진 산자락에 위치한 전망 좋은 전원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 뒤로 산이 병풍처럼 두르고 있고요. 집 앞으로 탁트인 전망과 멋진 경치가 있습니다. 주택은 두 내외분이 거주 중이시고요. 마당, 정원, 텃밭, 주택 내외부를 정성들여 정갈하게 사용 중인 주택입니다. 우리 집 대지 면적은 102평이고요. 추가로 사용하고 있는 사유지가 약 200평 더 있습니다. 넓은 텃밭에 하우스를 설치해 놓았고요. 각종 유실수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2015년 건축한 주택은 면적이 24평이고요. 집 밖에 창고도 있습니다. 방 2개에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 구조이고요. 거실과 주방이 넓은 편이며 거주도 가능한 규모의 주택입니다. 햇살이 잘 드는 집으로 거실에는 바깥 경치를 볼 수 있는 큰 창이 있습니다. 밀양 시내와도 가까워 생활권이 편리한 주택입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부북면 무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집 뒤로는 이렇게 높은 산이 있고요. 집 앞으로는 막히는 거 없이 이렇게 탁 트여 있는 전망과 경치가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밀양 시내와도 가까워서 생활이 아주 편리한 위치이고요. 밀양의 유명한 위양지도 바로 옆에 마을에 있어서 우리 집에서 걸어서 위양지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네, 주인 네 분께서 거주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마당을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넓은 텃밭이 있고 주택도 전혀 손볼 곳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네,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네, 주택의 위치는 기존 마을과 떨어진 곳입니다. 지금 아래쪽에 공사 소음이 조금 있어서 들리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산 쪽으로 조금 올라오고요. 올라오는 진입도로는 폭이 약 3m 이상 되는 좁지 않은 도로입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시면 우리 주택이 있고요. 주차는 집 뒤에 합니다.
우리 집 뒤쪽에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고요. 이곳에서 우리 집으로 바로 내려가도록 계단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우리 집 뒤로는 이렇게 산이 있고요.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주택이 한 채 더 보입니다. 네, 두 내분이 거주하고 계시고요. 자녀분들 때문에 다시 도시로 가야 돼서 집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네, 앞쪽에 마당을 이렇게 텃밭처럼 넓게 사용하고 계시며 이렇게 둘레로는 정원수를 심어서 주택을 경계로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이곳에는 정원수와 꽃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주택은 마당하고 약 1.5m 정도 단차이를 두고 위쪽에 있고요. 아래쪽은 텃밭과 마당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지하수 관정이 보이고요. 창고가 있습니다. 마당에서 이렇게 우리 주택 쪽으로 올라오면 앞쪽으로는 넓은 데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전망과 경치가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네, 우리 집 옆에 약 200평 정도의 토지를 개간해서 소유 토지이지만 현재 밭농사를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하우스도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고요. 예전에는 완전히 묵혀져 있는 땅인데 이 주인 네 분께서 나무도 많이 심고 해서 이렇게 넓은 텃밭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갖가지 유실수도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네, 이렇게 꽃나무도 많이 이렇게 가꾸고 계십니다. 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오시면 현관이 있고요. 키높이 4칸 신발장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우측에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주방이 있고 작은 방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좌측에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좌측에 안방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작은 방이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주방이 있고 우측에 거실이 있는 구조이며 방이 2개 있고요. 화장실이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네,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이렇게 칸막이처럼 공간을 분리를 해 놓았고요. 집 사모님께서 집을 엄청 깔끔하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이쁘게 이렇게 인테리어도 해 놓으셨고요. 거실 탁자가 보이며 거실 창은 지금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창이 남쪽이고요. 전망을 볼 수 있는 창은 서쪽입니다. 햇볕이 하루 종일 많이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다고 하십니다.
네, 사모님께서 연세도 있으시고 자녀분들 손자 손녀 봐주기 위해서 다시 울산으로 가셔야 돼서 집을 내놓게 되셨습니다. 네, 앞쪽으로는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막히는 거 없이 이렇게 트여 있는 조망이고요. 그리고 거실 앞에는 넓은 테라스가 있고 위에도 비를 맞지 않도록 이렇게 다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거실 공간이고요. 안쪽에 주방 보겠습니다. 냉장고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가 이렇게 보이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식탁이 있고 장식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장, 그릇을 두고 사용하는 수납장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요. 난방은 LPG이고요. 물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단독 지하수를 사용하고 계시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네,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거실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고 살림이 꽤 많습니다. 냉장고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다 수납을 해서 다 사용하고 계십니다. 작은 방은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두 부부가 거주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옷방처럼 사용하고 계시고요. 손님들이 오시면, 자녀분이나 손님이 오시면 또 사용을 하겠죠. 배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이 조금 큰 편입니다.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화장대와 작은 TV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안방 창은 서향입니다. 서쪽으로 창이 나 있고 지금 보시면 남쪽으로도 창이 하나 이렇게 나 있습니다. 네, 제가 주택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밀양 시내와 가까워서 생활권이 아주 편리한 주택입니다. 밀양의 유명한 위양지 가는 마을이고요. 우리 집에서 도보로도 위양지까지 갈 수가 있는 위치입니다. 네, 주택은 이렇게 현재 거주하고 계시고요. 그냥 바로 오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인 네 분께서 관리를 잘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